미리 주고, 미리 잡고, 미리 잡게, 미리 주고. 그렇지. 오케이, good. 자, 템포 좀 더 빠르게 가져가자. 자, 너 나가, 앞에 나가서 받아. 뒤에 비었다. 다 뒤에 다 비었다. 그렇지. 붙어 하나씩. 맨투맨. 맨투맨 붙어. 준숙 붙어야 돼. 치킨한테. 유나 따라가야 돼. 유나 계속 따라가야 돼. 자, 유나 나가서 받자. 나가서. 여기 뒷공간 많이 빈다. 라인에 손으로 공 잘 세우고. 사람, 사람, 진이 사람. 사람, 진숙 사람. 사람 바짝, 진숙 바짝, 바짝. 그렇지. 해. 성 해, 솔로 해. 괜찮아. 그렇지. 바짝. 주고 가자. 바짝. 받아주자, 공. Good. 자세 맞춰, 자세 맞춰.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진숙 끝까지 따라가면서 뺏어야 돼. 뺏어 뺏지 말고. 바짝, 바짝, 바짝. 유나 바짝. 하나 더 나와, 하나 더 나와. 나가자. Good. 바로 사람. 자, 우리 준비해야 돼요. 오케이. 그렇게 할 거예요.
하나,
하나 당겨야지. 그렇지. 이거 진이 주고, 진속 여기. Good. 판단. 이정 던져야 돼요. 던져줘야 돼요. 굴리거나. 발로 차면 안 돼. 진속 바로 받자. 가까운 사람, 가까운 사람이.
둘,
Good. 바로 나오면서, 나오면서. 지금 나오면서. 목, 목. 그렇지. 자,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성아, 거기까지 가보자. 저 코너까지. 빨리 가봐. 코너까지 가봐. 더 들어가봐. 그렇지. 네. 유나 괜찮아? 빨리 준비하고 있어요. 자, 유나 잠깐만 나오자. 괜찮아요? 오케이. 자, 좀 여유 있게 해도 돼. 자꾸 상대방 템포 말리지 말고. 유나 치킨 가지고 놔두고, 그렇지. 천천히 여유 있게, 여유 있게.
하나, 둘.
그렇지.
바짝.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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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진숙 사람. 오우야. 진숙 공 덤비면 안 되고 왔을 때 여기 유나가 막을 수 있잖아요. 사람 봐야지, 사람. 포지션 막 자꾸 움직이면서 그냥 멀리 길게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어우, 잘.
오, 아니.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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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몸싸움 하면서 뺏어야지. 몸싸움 하면서. 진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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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숙. 공 뺏는 게 아니라 몸싸움 하면서 뺏어야 돼. 몸싸움 하면서. 바짝. Good. Good, good, good. 바로 수비 준비. 사람 뒤에 사람. 진숙 사람 봐. 사람 아니야. 진숙 사람. 그렇지. 바짝. 성아 몸싸움 해. 나와, 나와. 어우.
둘, 셋.
주고 하자, 주고. 그렇지. 자세 낮추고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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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여유 있게 원래 하던 것처럼. 그렇지. Good, good, good. 성아. 힘을 제끼는 순간 또 들어가줘야지. 그냥 공간이 생기지. 바로 멘트. 빨리 얘기해. 뒤에서 얘기해줘야 돼, 진이. 그렇지. 진이가 30번. 유나 더 내려와야 돼. 18번 따라와야 돼요. 야, 책임지고 body checking 해도 돼. 책임지고 뺏어. 네.
8FS 190장 얼른
끝까지 몸싸움 해. 성아 몸싸움 해. 몸싸움.
고민하러 왔어요.
몸싸움 해. 몸싸움.
50분까지 와주세요.
그렇지. 몸싸움부터. 몸싸움부터. 바짝. 바짝. 그렇지. 나가 도망가. 성아 빨리 도망가. 없으면 여유. 없으면 여유. 아, 여유인데. 여유인데. 아, 너무. 오케이, 구수비. 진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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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됐다. 무한기경. 모라이체. 모라이체. 아, 가비. 진숙, 진숙, 진숙. 진숙. 자꾸 공 따라다니면 안 돼요. 말이지, 공 따라가는데 논스톱 나가면 못 뺏어요. 자꾸 사람 미리 봐야 돼, 사람. 유나, 유나, 유나. 그렇지. 수지 준비하세요, 수지. 아니다, 지성 먼저 준비해, 지성 먼저. 네, 지성 먼저. Good. Good. 자, 사람, 바로 사람. 공 잡는 순간 바로 사람. 그렇지, 사람. 진숙 하나씩 당겨, 진숙. 몸싸움부터.
이정 nice, 이정 nice. Good, good. 바짝. 오케이, good. 성아, 성아. 야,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들어가. 성아, 성아. 나와, 나와, 나와. 지선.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들어가. 나오면 들어가. 오케이, 그 들어가. 어. 받아, 받아. 그렇지. 자, 진숙, 지선 자리 바꾸세요. 가까이 가서 받아줘. 가까이 가서 받아줘야 돼. 발 받아야지. 도망가고. 진숙 새로운 데로, 그렇지. 새로운 데로 움직여야지. 미리 주고. 아, 왼발이구나. 왼발이구나. 나가줘. 하나씩 딱 당겨 나가야지.
와, 씨.
진아 빨리 받아. 그렇지. 천천히. 괜찮아. 나가, 나가, 나가줘야지. 바로 나가야 돼. 그렇지. 어우. 바짝! 그냥 바짝! 왜 몸싸움 안 해? 진숙! 몸싸움 해줘야 돼. 그리고 따라 내려와야 돼요. 나 지나갔다고 안 따라 내려오면 안 돼요. 진짜 내 멘트가 저기까지 가면 따라 내려가야 돼. 가, 같이 가, 같이 가. 진숙 같이 가. 진숙 같이 가. 가, 끝까지 가야 돼. 그렇지. 핸들. 천천히. 넓게 써, 넓게. 받아주고. 가까이 가서 받아줘. 가까이 가서 받고 잡아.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우리 공 아닌데. 사람, 사람. 유나 사람, 아니 사람. 밀면서 몸부터 여유 있게, 여유 있게. 그렇지, 그렇지. Good. 오케이, 테이커. 나와, 진이 나와, 진이 나와, 나와. 진숙, 진숙, 진숙. 그지? 진이 더 나와줘야 돼요. 할 때 서 있으면 골키퍼 역할이 필요가 없어지니까 공은 골키퍼 막을 테니까 나와줘야 돼. 바로 그리고 넓게 서야지. Good. 받아줘. 확실하게 받아, 확실하게. 그렇지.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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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그렇지. 몸 계속 밀면서 그렇지. 지선. 몸 써야 돼. 진짜 파울해야 되니까 밀어야 돼.
레이디스 본투석으로 와주세요.
너무 착해. 바짝 나와. 그렇지. Good. 바짝. 바짝. 더 나와야지. 미리 나와야 돼. 때리기 전에 미리 나와야 돼.
주면서. 더 나가, 진짜 도와줘야지. 왜 구경해? 도와줘야지. 더 도와줘야지. 그렇지. 해야 돼, 해. 나가, 나가, 하나씩. 아, 맨투맨이 안 된다. 수지, 맨투맨이 안 된다. 수지! 공 말고 사람 봐야지, 사람. 내 사람 누구 막을 거야? 누구 막을 거야? 빨리 가, 미리 가. 그렇지. 바짝. 확실하게, 확실하게. 진짜 몸, 몸. 그렇지, 몸. 그렇지, 몸. 좀 쓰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줘야지. 아, 나가주고. 안 때려, 안 때려, 기다려. Good. 오케이. 준석. 아, 준석 앞으로 기다려봐. 여유. 뒤에도 있어. 천천히 해도 돼. 어이, good. 아이, 좋아, 나이스 리바운드. 그 지선이 가야지, 지선이 가야지. 어이, 나이스 미. 나가면서, 나오면서. 주고 가고. 그렇지. 또 주고 가고. 성희. 수지, 수지. 좀 더 미리, 미리 줘야 돼, 미리. 성희 여기 앞에. 에. 더 들어가. 불면, 불면. 들어가, 들어가. 공간에 자꾸 받아야지. 그렇지. 받아줘. 주고 움직이고. 아, 너무 멀었다. 뒤에 빨리 유나, 유나 이러면 유나가 맨 뒤로 와줘야지. 저거, 저거, 저거 누가 볼 거야? 가자, 나가, 나가. 사람 골레이로한테 안 가도 돼. 오케이. 성희 골레, 성희 파포. 성희, 아, 까비. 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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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 지선, 지선 뒤에 가주세요. 나오면 들어가야 돼. 파울이야. 나오면 들어가. 오케이, good. 확실하게, 지선 확실하게, 확실하게 한 번 더. 그렇지. 그래서 그렇지. 지지 마. 그렇지. 주고 받고. 주고 받고. 그렇지. 또 다음. <laughs> 어, 뭐야. 럭키. 좋아, 좋아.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앉아있다.
들어가야지. 성이 앞으로 더 가줘야지. 앞으로 더 나가줘야지. 성이 앞으로. 다시 받고. 한 번 더. 확실하게. 오케이, good. 주고 새로운 공간으로 움직여야 돼. 바짝.
일으켜주고 뒤에 한 명은 뒤에 봐줘야지. 얼굴만 막아주면 돼. 얼굴만. 석이도 같이 서 있어.
뒤로 한 발 더 가실게요.
석이 같이 서줘.
하나, 둘, 셋.
확실하게. 그냥 해야 돼. 리바운드. 오케이, 돌 때까지, 볼 때까지. 사람 바로 사람. 사람, 사람. 사람 봐, 사람.
하나, 둘, 하나.
받아줘, 달라 그래, 달라고. 따라가고, 사람 따라가고. 그렇지. 즐기고. 여유 있게, 그렇지. 그렇지. 좀 더 빠르게 가자. 성희로 줘도 돼.
하나, 둘,
받아줘, 그렇지. 주고 들어가고, 주고 들어가고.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바로 수비 준비. 수비 준비. 그렇지, 나가면서. 나가면서. 세우지 말고. 바로 수비 준비, 괜찮아, 수비 준비.
하나,
더 나가, 시선 더 나가야지. 그. 어이, 그. 형이 더 움직여. 때려, 세운 대로. 세운 대로 움직여, 그렇지.
나이스.
오케이, good. 그렇지. 사람 봐야 돼, 사람. 사람, 사람. 그렇지. 형이 더 깊게 들어가자, 그렇지. 지성 움직여, 지성 받아.
하나, 둘.
지성 해, 지성 해야지. 반응해야지. 그렇지. 과감하게, 과감하게.
오케이.
그렇지.